오늘은 족발 장사로 5년간 돈을 많이 버셔서 꼬마 빌딩을 알아보고 계신다는 사장님을 만나뵈러 왔습니다. 지금 꼬마 빌딩이 많이 올라서 성투 같은데 그럼 얼마 정도 모으신 건데요?
제 실력을 믿는 거죠. 다 하면 한 5억 정도 될 것 같습니다.
아니, 지금 나이가 몇 갠데 5억이나 모으신 거예요?
지금 37인데요.
이렇게 직접 배달도 가시나요?
아, 근처에는 배달비가 요즘 너무 비싸갖고 제가 거의 다 가고 있거든요.
네. 네. 뭐 타고 가시는 거예요?
아니, 차 있어갖고
여기 차에 유리에 금이 갔는데
딱 그 정도까지만 금이 가고 더 이상 가지 않더라고요.
사장님 꼬마 빌딩도 좋지만 너무 돈을 이렇게 너무 극단적으로 아끼시는 거 아니신가요?
차는 그냥 굴러가기만 해도 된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아, 근데 이렇게 사장님처럼 돈을 모으시다가 잘못돼서 그냥 한 번에 갈 수도 있잖아요. 그럼 너무 억울하지 않을까요? 사장님 이게 박았는데 왜 안 고치신 거예요?
고쳐도 별로 티가 안 나기 때문에 그냥 거의 범퍼카 수준으로 생각하고 제가 타고 있습니다. 근데 진짜예요. <laughs> 별로.
<laughs> 범퍼.
아,
어.
이거 뭐야, 이거 왜 이래. 이게 좀 잘 안 비켜줘요. 차가 이러니까 조금 좀 많이 무시하긴 하는데.
아, 근데 사장님 와이퍼는 왜 움직이신 거예요?
네네. 아, 좀 당황해서 양옆으로 지금 고라니가 지금 나왔고.
5년 만에 건물 사시게 되셨는데 기분이 어떠세요?
배달하면서 뭐 건물들 많이 봤지만 저도 그런 건물을 사귈 수 있을 거라는 생각도 못했는데.
오늘은 족발 장사로 5년간 돈을 많이 버셔서 꼬마 빌딩을 알아보고 계신다는 사장님을 만나뵈러 왔습니다. 만나뵙기 전에 LG U+에서 우리 가게 패키지라는 광고 한 판 하고 갈게요. 인터넷 설치하실 때 인테리어를 해칠 수도 있고 선 공사가 굉장히 복잡하잖아요. 이 무선 라우터는요, 선 공사 없이 간편하게 사용할 수 있거든요. 여기 전원 코드만 꽂으시면 설치 완료. 복잡한 선 정리할 것도 없이 정말 깔끔하죠? 또 유선 인터넷을 설치할 수 없는 곳이나 특정 통신사만 쓸 수 있는 건물이 있잖아요. 그런 곳에서도 스마트폰만 되는 곳이라면 다 사용 가능합니다. 이렇게 간단하게 설치하시면 다양한 혜택들을 묶어 할인된 요금으로 패키지 이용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LG U+에서 우리 가게 패키지라는 어플도 있는데요. 사장님 광장에 들어가시면 매장 청소 무료 혜택도 있고 인플루언서 홍보 지원 혜택도 있어요. 1년 무료 사용이 끝나도 자동 결제가 안 되니 안심하셔도 좋습니다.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건 여기 상권 분석 기능이 있어요. 이게 뭐냐면 매장 주소 기준으로 같은 업종의 평균 매출, 배달 주문 많은 지역, 생활 인구, 나와 같은 업종의 월 평균 매출도 볼 수 있고 주변에 새로 오픈한 같은 업종 가게도 확인해 볼 수가 있어요. 그리고 상권 고객들의 배달 앱 접속 비율까지 확인할 수 있고 상권에 거주하는 인구와 유동인구 분포까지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건 정말 미친 기능인 것 같으니까 지금 개업하시는 분들은 꼭 한 번씩 사용해 보시길 추천드립니다. 우리 가게 패키지에는 가게 운영에 대한 모든 것들이 들어있으니까 한 방에 끝내시길 바랍니다. 자, 그럼 이제 미래 건물주를 만나뵈러 가볼게요.
사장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제가 듣기로는 지금 너무 잘 되셔서 꼬마 빌딩 알아보고 계신다는데 사실인가요?
네. 좀 잘 된 건 맞는데 영혼까지 좀 이제 끌어모아서 알아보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러면 영끌한다는 말인가요?
영끌도 영끌 나름인데 건물을 사신 분들을 만나고 봐서 대화를 해보니까 저도 충분히 할 수 있을 것 같아갖고 실행하려고 지금 계속 알아보고 있습니다.
지금 꼬마 빌딩이 많이 올라서 상투 같은데
금리가 낮을 때는 제가 좀 아직 좀 덜 모았는데 타이밍이 어떻게 하다 보니까 지금 좀 사야 될 타이밍이 잡혀서 제 실력을 믿는 거죠.
그럼 얼마 정도 모으신 건데요?
다 하면 한 5억 정도 될 것 같습니다.
아니 지금 나이가 몇 갠데 5억이나 모으신 거예요?
지금 37인데요. 3년 동안 가게에서 살다 보니까 좀 많이 모으게 됐습니다.
장사를 잘 되게 만드셨다고 했는데 어떻게 그렇게 매출을 올리시게 된 거예요?
주변에 있는 상점에 족발 한번 드셔보시라고 다 갖다 줬습니다.
무료로 갖다 줬다는 말씀이신가요?
아예 먹어보고 자신 있으니까 드셔뒀던 것도 한번 비교해 보시고 기분 좋게 한번 드셔보시라고 이렇게 하니까 매출이 한 달 만에 한 1,000만 원 이상씩 계속 떠서 6개월 만에 한 8천만 원 이상을 찍었어요. 이것도 옆에 상점 무료로 좀 갖다 드리려고 지금 챙겨 놓은 겁니다.
지금 가시는 데는 뭔가요?
아니요, 전에 한번 오픈하실 때 갖다 드렸는데 근처예요.
그럼 지금 갖다 주는데 또 갖다 주는 거예요?
아예 저희 이제 한 몇 개월 후에 옮길 거니까 말씀도 드릴 겸 좀 파이팅 하시라고.
그럼 지금 사장님 건물 산다고 지금 자랑하러 가는 거네요?
네네. 아니요, 그런 게 아니고요. 같이 좀 이제 파이팅 하자고 하는 겁니다.
그럼 하루에 이렇게 몇 군데나 갖다 드리는 거예요?
한참 할 때는 한 3군데 정도 갖다 드렸는데 지금은 하루에 한 번 정도는 항상 꼭 갖다 드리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럼 여기 동네 상점들은 다 족발 한 판씩은 다 돌렸겠네요?
네네. 거의 그렇다고 볼 수 있죠.
그럼 이렇게 족발을 다 갖다 드리면 정말 주문을 다 해주시나요?
네. 저는 제가 한 10개 갖다 드리면 반 이상은 다 주문 다시 해주시고 잘 먹었다고 하시는 것 같더라고요. 지금 여기 앞입니다.
저희 가게 상호명이 너무 웃긴데 혹시 여기도 갖다 주셨나요?
여기는 좀 갖다 드리려고 했는데 항상 사람들이 많으셔서 바빠 보이셔서 좀 한가할 때 드리려고 했는데 아직 좀 못 드렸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하영족발입니다.
아, 네.
저희 이제 옮겨갖고 드시라고 좀 하나 갖고 왔어요.
감사해요, 사장님.
네.
어디로 옮기셨어요?
좀 사서 어떻게 좀 하려고.
저기 족발집 사장님이 처음에 족발 갖다 드렸을 때 어떤 생각이 드셨어요?
그냥 놀라웠죠. <laughs> 보통은 그렇게 안 하잖아요. 응원하신다고 하면서 오히려 이렇게 음식을 가지고 오셔서 주셔서 되게 감사하다는 생각이 있었지.
사장님 파이팅 하세요.
고맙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네.
이렇게 갖다 주는 건 어떻게 생각하시게 된 거예요?
장사가 너무 안 돼갖고 블로그 마케팅 같은 것도 해봤는데 그 돈이면 제가 삶아서 주변 갖다 드리면 더 잘 될 거라 생각해서
그럼 이렇게 해서 매출을 얼마나 올리신 거예요?
매출이 한 3천도 안 됐었는데 이렇게 하고 나서부터 매출이 한 8천 이상 지금 나오고 있어요.
그럼 이것만 했는데 그렇게 매출이 많이 오른 거예요?
이것도 하면서 제가 지금 배달 주문하시는 분들 전부 다 전화해서 감사하다고 인사드리고 서비스 다 넣어드렸는데 남들과 하지 않는 방법이다 보니까 손님들이 좀 계속 시켜주시는 것 같더라고요.
네, 사장님 안녕하세요. 여기 족발집입니다. 아, 1.5인 부족발 시키셔서요.
네.
아, 이거 지금 제일 맛있는 부위로 다 만들고 있고요. 제가 사장님한테 또 감사 인사 한번 드리고 싶어 연락드렸습니다.
아, 네.
네.
감사합니다.
그리고 사장님 또 오늘도 기분 좋게 드시라고 제가 뭐 막국수 사이접이나 음료수라도 좀 챙겨드리고 싶은데 뭘로 해드릴까요?
아, 음료수 주세요.
아, 예, 제가 사이다도 제일 시원한 걸로 담아서 제일 맛있는 부위로 한번 갈게요, 사장님.
아, 네, 감사합니다.
네.
네.
이렇게 다 한 분 한 분 전화하시는 거예요?
네네네.
아, 이렇게 전화하면 부담스러워 하시는 손님분들은 없으세요?
가끔 이제 요청사항에 전화 많이 받으신 분들은 전화하지 말라고 좀 남길 때도 있습니다. <laughs> 진짜 진짜.
아, 근데 전화하실 때 좀 부드럽게 하시지 왜 이렇게 강하게.
아, 예, 예. 아, 제가 좀 일을 빡세게 배워서 그런가 말투가 조금 제가 센데.
아니, 아까 손님분이 처음에 무슨 문제 있는 줄 알고 놀라시는 것 같아 보이던데
네네. 아, 근데 이게 지금 제 스타일이니까 좀 공손하게 말하는 것도 좋은데 또 좀 나이 있으신 분들은 강하게 하는 게 또 좋으신 분도 있더라고요. 감사합니다. 뺨입니다.
이렇게 전화하시는 건 어디서 배우셨어요?
누구나 다 할 수 있는 건데 아무도 안 하는 것 같아서 제가 간절하고 일은 너무 빨리 하니까 제가 그 시간에 손님들한테 어떻게 하면 좀 만족스럽게 될까 해갖고 다 전화하게 됐습니다.
그럼 누구나 할 수 있는 건데 아무도 안 하는 걸 하시는 거네요?
그래서 저는 누구 따라한 게 아니라 제가 너무 안 돼서 생각하다 보니까 하게 돼서 리뷰도 항상 보면 처음 이렇게 받았다 리뷰도 엄청 정성스럽게 써주시고 제가 봤을 때는 어느 종목도 따라 하시면 되게 좋으실 것 같아서 추천드립니다.
이렇게 직접 배달도 가시나요?
아, 근처에는 배달비가 요즘 너무 비싸갖고 제가 거의 다 가고 있거든요.
네. 네. 뭐 타고 가시는 거? 사장님 근데 같이 가면 같이 뭐 타고 가시는 거예요?
아, 예. 아니, 차 있어갖고 그런데 차 빼야 돼갖고.
네. 아, 사장님 차에 그렇게 욕심이 없으신가 봐요.
예. 제가 장사를 시작하고 책도 읽고 하다 보니까 좀 경제관념이 조금 생겨서 차는 정말 사고 싶지만 좀 우선순위가 잘못됐다고 생각이 들어서 제일 먼저 이제 자산을 사서 그 현금으로 나올 때까지는 시기가 아니라고 그게 확실하게 좀 머리에 박혀버렸고 안 사고 있습니다.
그러면 사장님, 이 차를 언제까지 타실 생각이세요?
네네네. 네. 아, 저희 직원들이 지금 타다 죽을 수도 있다 그러는데 레일을 지금 구입하려고 지금 생각하고 있다가 지금 조금 구입은 할 수 있는데 지금 계속 그냥 조금 미루고 있는 상황이어서
여기 차에 유리에 금이 갔는데 이거 위험하지 않나요?
딱 그 정도까지만 금이 가고 더 이상 가지 않더라고요.
사장님 꼬마 빌딩도 좋지만 너무 돈을 이렇게 너무 극단적으로 아끼시는 거 아니신가요?
차는 그냥 굴러가기만 해도 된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래도 만약에 여자친구가 생기면 여자친구를 차에 태워야 되는데 그럴 때는 조금 창피하지 않을까요?
네네. 지금은 좀 여자친구가 없어서 이거 지금 타고 있는데요. 여자친구 생기면 좀 레이로 바깥 타고 다닐 생각으로 지금.
그럼 사장님 그러면 여자친구를 만드시고 싶으신 거네요?
당연하죠. <laughs> 저는 지금 일에 집중하느라 7년 동안 제가 지금 여자를 안 만나서 저희 직원들도 이제 좀 만나라고 하는 상황이어서 계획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계획하시면 계획하시는 대로 될까요?
이제 건물도 좀 잘 알아봐서 좋은 거를 사서 뭐 충분히 자격을 갖춰 놓으면 제가 좋은 사람이 되면 또 더 좋은 분들이 만날 수 있지 않을까요?
나 순간 7시 반인 줄 알았어.
이거 좀 핸드폰 있으니까요. 뭐 이런 거는 뭐 다 감수하고, 저같이 차 욕심 없고 건물 살려고 하는 사람은 어떤지 좀.
근데 이렇게 사장님처럼 돈을 모으시다가 잘못돼서 그냥 한 번에 갈 수도 있잖아요. 그럼 너무 억울하지 않을까요?
제가 근데 지금 자체로 너무 행복하기 때문에 그거에 대해서는 그렇게까지 크게 생각한 적이 없어요.
혹시 이거 말고 또 다른 아끼는 게 또 있나요?
뭐 이거 좀 이상하게 생길 수 있는데 돈보다 이제 시간을 좀 사갖고 뭐 여행도 다니기도 하고 좀 그런 부류의 좀 책을 좀 많이 산 것 같아요. 저는. 그러다 보니까 생각보다 다른 거에 돈이 많이 안 들어가더라고요.
지금 여기는 사장님 갖다 박으신 건가요?
아니, 제가 첫 차다 보니까 운전이 미숙하다 보니까 좀 많이 받게 되었어요.
이거 전봇대에 박으신 거예요?
그렇죠. 전봇대 박았는데 근데 이거보다 조금 옆에가 더 심하게 박았을 거야 아마 제가.
사장님 이거 박았는데 왜 안 고치신 거예요?
네, 고쳐도 별로 티가 안 나기 때문에 그냥 거의 범퍼카 수준으로 생각하고 제가 타고 있습니다. 근데 진짜예요. <laughs> 별로.
<laughs> 범퍼.
아, 뭐야 이거 왜 이래. 이게 좀 잘 안 비켜줘요. 차가 이러니까 조금 좀 많이 무신하게 하는데.
근데 사장님 와이퍼는 왜 움직이신 거예요?
네네. 좀 당황해서 양옆으로 지금 고라니가 지금 나왔고, 네, 많이 당황해서 지금 제가.
여기 뒤에 책이 굉장히 많은데 다 읽으신 거예요? 아니면 데코인가요?
네. 저는 독서가 취미이기 때문에 거의 다 읽은 것 같아요.
주로 어떤 책을 읽으시나요?
이 책을 제일 좋아하는데 시리즈별로 있는데
여러 번 읽으셨나 봐요.
한 10번 정도는 읽은 것 같아요.
이게 무슨 책이에요? 어우.
예, 부자 아빠 가난 아빠 그 시리즈인데요. 투자에 대한. 예.
지금 족발 파셔가지고 건물을 살 능력도 되시잖아요. 그럼 제가 그 족발 맛을 한번 봐도 될까요?
네네. 그럼요.
비주얼 장난 아닌데?
족발이 굉장히 맛있는데 어디서 배우셨어요?
네네. 아직 아는 형 가게에서 1년 동안 좀 17시간씩 일하면서 배웠어요.
이거 소스는 사장님 직접 만드시는 건가요?
네네. 네, 이것도 사과로 베이스를 해서 사과 소스인데 좀 특이하죠, 좀.
사과를 많이 넣으시나 봐요.
사과가 거의 뭐 한 80% 들어가고, 예, 비법 소스로 이제 마무리한 건데, 저희 가게만의 좀 차별화된 거는 막국수랑 족발 같은 것도 제가 다 삶고.
향이 너무 좋아. 진짜 왜 족발 팔아서 건물을 살 수 있는지 알 것 같아요.
일단 드셔보세요.
사과꿀도 이렇게 줘요?
네네.
괜찮다. 이것도 직접 만드시는 거예요?
아, 그럼요. 저는 프랜차이즈가 아니어서 많이 줘도 남을 수 있는 좀 구조로 다 만들었어요.
족발 시키면은 막국수랑 이렇게 국물도 주시는 거예요?
네네네. 그리고 이제 마지막 하이라이트 이제 주먹밥 좀 해드리는데, 예, 드시고 계시면 제가 한번 해드릴게요.
진짜요? 아니 그럼 술 먹는 사람들은 계속 술이 엄청 계속 들어가겠네요?
그렇죠. 제가 해보니까 배달할 거면 이렇게 홀에 오신 분들 잘해주는 게 훨씬 낫더라고요. 드시고 계세요.
쫄깃해. 소주도 완전 시원해. 퍼펙트하네. 소주 향.
제가 주먹밥 자격증이 있어서 만들어 드릴게요.
주먹밥 자격증이 뭐예요?
장사가 너무 안 돼갖고 제가 손님이랑 좀 얘기라도 한번 하고 싶어서 이거 한번 봐보세요.
무료로 그렇게 음식 갖다 주시는 것도 그렇고 전화 받으시는 것도 그렇고 정말 신박하시네요.
장사가 너무 안 되면 무엇이든 하게 되더라고요.
사장님도 한 잔 드릴까요?
지금 배달 가야 돼요.
근데 정말 주먹밥을 되게 이쁘게 싸.
네, 제가 자격증이 있어갖고
정말 이쁘게 싼다. 내가 아까워서 못 먹겠어. 장사하신 지 얼마나 되셨어요?
이제 한 5년 정도 다 돼가.
지금 5년 만에 건물 사시게 되셨는데 기분이 어떠세요?
네네. 배달하면서 뭐 건물들 많이 봤지만 저도 그런 건물을 사귈 수 있을 거라는 생각도 못했는데 여기 영상에 나오신 그 건물을 갖고 계신 분들을 몇 분 제가 찾아갔어요. 족발 들고. 근데 그 분들을 대화하다 보니까 아, 나도 할 수 있겠구나. 내가 할 수 없는 얘기가 아니라 내가 충분히 할 수 있는 말을 하기 때문에 확신을 갖게 됐고 할 수 있다고 생각하고 지금 실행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지금 건물에 대한 목표를 이루셨는데 그 다음 목표는 뭐예요?
네네. 제가 진짜 좀 책 보면서 감사했던 문장들이 나도 했고 그녀도 했는데 나는 왜 못하냐. 저도 진짜 힘들었는데 누군가가 옆에서 어떻게 그거 할 수 있냐 그랬을 때 나도 했다. 그러니까 내가 많이 도와주겠다. 할 수 있다고. 그런 사람이 되고 싶어요. 아, 그리고 제가 감사한 게 직원 애들이 저를 믿고 계속 매출 진짜 처음에 너무 안 되는 매출이었는데 제가 무조건 할 수 있다 그러고 다 갖다 주겠다 믿고 따라와 달라고 했는데 지금까지 끝까지 또 따라와줘서 제일 감사한 부분입니다.
그럼 직원분들한테 마지막 한 말씀 부탁드릴게요.
내가 지금 많이 고생해서 어떻게든 건물 사서 족발집으로 잘 되는 모습 보여줘서 너희들도 돈 모으면 내가 힘들게 했던 과정들을 조금 더 수월하게끔 할 수 있게끔 내가 도와주겠고. 아, 고맙다.
눈물 날 것 같은데?
아예 진짜로 너무 힘들었어.
메뉴잇은 대형 매장뿐만이 아니고 소형 매장에서도 이렇게 많이 사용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1인 매장에서 사장님들이 요리만 하시고 손님분들께서 직접 주문하고 결제까지 하는 시스템으로 운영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인건비 절감에 굉장히 탁월한 메뉴잇입니다. 메뉴잇!